5, 4, 3, 2, 1.
화이팅.
이 전투가 너의 마지막 전투가 되리라.
아까 무정부
소멸이 널 기다린다.
네모 쪽에 큰 거.
좀만 끝까지 좀 해요.
너희의 두려움에 욕망에 복종해라.
그래야 이제
주인 앞에 쓰러져라.
그렇죠.
정 가운데 빠지세요. 가운데, 가운데.
5, 4, 3, 2,
아직 저항하느냐?
있어요.
1.
그렇다면 그 오만함을 되갚아주마.
두 번째 아마겟돈
너희 위로 모두 삼켜버려라.
5명 나가시고요. 하시면 돼요, 이거.
언제 들어오셨지?
대기, 대기, 대기.
이제 누가 너희를 구해주지?
줘요.
그 다음에 다리요.
5, 4, 3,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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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4,
맞고
2,
3,
레이저.
1.
2, 1.
레이저 끝나고 2번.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세 번째 아마겟돈하고 레이저.
4, 3, 2, 1.
너희 위로 죽음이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큰 거 다리요.
찍어볼게요.
이제 누가 너희를 구해주지?
대기. 특이점.
네모요.
네모.
5, 4, 3, 2, 1.
5명
모두 삼켜버려라.
5명 나오시고요. 오열.
너희 내면에서 타락의 기운이 느껴진다.
4, 3, 2, 1.
레이저 가요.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네 번째 아마겟돈
이 안의 어둠과 소멸이 널 기다린다. 모두 삼켜버려라.
대기, 대기, 대기.
여기.
해컷 떨.
어둠이 빨리 빨리. 투기점하고 레이저입니다.
4, 3,
빨리 좀 하세요.
주인 앞에서 쓰러져라.
2, 1.
네모
네모요?
누가 너희의 운명을
쪽으로 가세요.
네모?
5,
함께할 것이냐.
네모 쪽으로 오셔야죠.
4, 3, 2, 1.
미터. 전방 중앙만. 가운데 투기점하고 5명 나옵니다. 5명 빨리 나가세요. 빨리 준비하세요.
이제 모두 삼켜버려라.
가운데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야 돼요.
5, 4, 3, 2, 1.
가운데 조정이 거기 뭐 헤님 떨어졌나?
뭐, 헤드님 낙사.
한번 부활 때 다섯 번째 아마겟돈하고 쫄 나옵니다. 2번 1억 준비하세요. 다섯 번째 아마겟돈 빨리 가세요.
운명을 마주해라. 너희 위로
3,
아마겟돈 몇 개 나왔어요?
죽음이 빗발친다.
2, 1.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이냐.
레이저 방향 부터 쫄 나왔어요. 2번, 2번, 여기 2번 미리 겁니다. 2번 넘어갑니다. 됐어요.
뭐지?
만피.
너의 의심과 두려움이 만천하에 드러나는데 포기하지 않을 작정이냐?
딱 좋아요. 공략만.
어둠 속에 떨어져라.
날 찾아라. 그러면 너희에게 눈을 주겠다.
발쪽에 있나 보네.
더 뒤로 가있어. 더 뒤로.
몇 번 써요?
발에서 조금 더 뒤로 가야 돼.
몇 번 써요?
빛깔 써주세요.
3번? 4번 써요?
아니, 빛깔 써요.
네.
발에서 조금 더 뒤에 있어요. 발에서 조금 더. 올렸어요?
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이 10% heal up 되니까, 네, 다른 힐러님들이 하시는.
발 앞에. 빨리 가봐.
용케 목숨을 건졌다.
정보 TF 다 돌릴게요.
상관없다. 필멸자들이여, 우리가 이룬 경의를 목도하고 절망하여라.
정보
너희의 무덤이 될 세상을 보아라.
같이 공략 집중, 공략만.
포기해라.
균열 위치 보세요.
어둠을
네모 쪽, 별쪽
해열, 네모 조심.
받아들여라.
피하세요. 거기 조던이 피하세요. 거기 내가 피해요. 보주 나오면 일단 보주 피하세요. 이쪽은 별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박수감 나오고 자, 빨리 딜 안 해도 돼요. 딜 하지 마요.
지옥 마력이 내게 힘을 준다.
박수가 안전하게. 보주 왜 멀리 나와? 저렇게 멀리 나와.
네,
영희님은 돌아갈게요. 쭉 돌아갈게요. 못 가. 조던이 피해. 조던이 거기 거기 피해.
지금 넣었어요.
빨리 피해. 거기 여기 내가 넣는다니까 왜 거기 서 있어요?
모두
내가 넣는다니까.
빠지세요, 5분.
삼켜버려라.
제발 제발 좀 서 있지 마요. 혼란이.
집중할게요.
쓰러져라, 영웅.
홀려가지 마세요. 2번 올렸어요. 다음번에 피 엉망되면 1번 바로 올리세요. 피 엉망되면
지옥 마력이
보조 피하세요.
바로 앞에 나오네요.
내게 힘을 준다.
보조 좀 피하세요. 뒤로 좀 뺄 겁니다. 뒤로 좀 뺄 거예요. 뒤로 좀 뺄 거예요.
모두 삼켜버려라.
뒤로. 5명 빨리 나가요. 5명.
언니님 조심.
바닥, 바닥, 바닥. 건네 죽겠다.
언니님 물약 드세요. 물약 드세요.
건네 죽겠다.
4, 3, 2, 1.
레이저 레이저, 5명 5m 맞아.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5명. 자, 또 들어갈 준비하세요.
너희 영혼은 망각에
이렇게 하나도 없다, 진짜.
전부는 하나 있고요.
빠지리라.
예, 보숙이 20초 남았어요.
이거 뒤로 가서 개인 챙겨주세요. 뒤로 가서. 지금 들어가고 개인 챙겨, 개인 챙겨, 개인 챙겨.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빨리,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바로 나와요.
아이고, 또 많이 죽었네.
쓰러져라, 영웅.
생각 먹어요. 여기님.
포기해라. 어둠을 받아들여라.
힐러 죽은 사람 있어? 있지? 일단 저기 썩은님 부활, 썩은님 부활, 썩은님. 달 쪽 피하세요. 달 쪽에 살지 마세요. 달 쪽에.
조심해.
네.
달 쪽에 유도하세요. 달 쪽. 방첩사, 방첩사.
너희를 재로 만들겠다.
자, 이분만. 자, 안전한 위치 찾아. 방첩 터지기 전에 안전한 위치. 안전한 위치 찾아요. 안전한 위치. 안전한 위치 찾아요. 에이, 저 누구야?
지금 탱 몇 초?
누가 앞에 있었어, 거기. 아이, 진짜. 빨간색 피하라니까.
모두 삼켜버려라.
5명 빨리 나가요. 5명.
탱 1, 탱 1, 탱 1.
탱 5명. 빨리. 그 왜 자꾸 이걸 저 터져?
오숙. 오숙 한번 올려주세요. 오숙.
오수, 오수, 오수. 아, 단딘, 단딘, 단딘 빨리 터져. 보주 나와요. 보주 피하세요. 보주. 보주 달 쪽으로 뺄 거예요.
지옥 마력이 내게 힘을 준다.
달 쪽으로 피해. 근데 피해. 이거 말고. 잠깐만, 이동 시간 좀 볼게요. 지금.
모두 필연적인 운명이다.
5명 나가요. 얼방 없네.
탱다이, 탱다이.
탱커 버려.
50초 남았는데? 50초 남았는데 버텨봐요.
방첩사 터져요. 2, 1 터져요.
4, 3, 2, 1.
일단 다 살려봐요. 저기 탱커만 살려. 탱커만 살려.
누가 너희의 운명을 함께할 것인가?
탱커만. 레이저, 레이저. 혼자 죽어요. 혼자 맞아요. 미카 혼자 맞아요. 미카 혼자 맞아.
예.
혼자.
너무 많이 쳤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전부가 하나도 없다.
무제한의 파괴가 내
하필 또 죽었네.
30초 남았어요.
부활 쓸 거 있나 이번에.
손끝에 있다.
건네님 이번에 쓰셔야 돼. 건네님하고 미카님 쓰세요. 바로.
예.
들어갈 준비하세요. 들어갈 준비하세요.
들어갈 준비.
지금 건네님 올리시고 준비. 들어가요. 이제 나와요. 나와요. 미카님 바로 올려요. 탱 부활 주세요.
아이고.
부활 다 가능해지면. 아, 부활할 사람 기사님 있구나. 미카 꺼내가지 마요.
포기해라.
됐어, 됐어.
균열.
어둠을 받아들여라.
여기 유도는 기사님이 좀 하세요. 기사님이.
거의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방첩사, 방첩사, 방첩사.
조심해.
방첩사 나왔어요. 방첩사.
됐다.
됐.
어? <laughs> 와. <laughs>